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대별 퀴즈쇼 진행자 박상미입니다. 네, 먼저 저희 대표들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10대 대표 김하은 양, 20대 대표 안시은 씨, 30대 대표 도재현 씨입니다. 10대, 20대 문제고요. 자, 이 문제는 2점짜리 문제입니다.
음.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발컨.
발컨?
네? 발컨.
발컨?
발컨.
발.
네.
아, 저는 아예 처음 들어보는 단어였습니다.
아니 왜 그래 생각한 거야?
그냥 생각났어요.
아, 그럴 수 있죠. 발로 시작하니까.
네. 아, 저는 <laughs> 모르겠어서 그냥 발랄 컨셉?
근데 말은 돼요.
아, 그러니까 네, 그냥 줄임말인 것 같아서 네, 모르겠어요. 처음 들어봐요.
네, 저도.
나 이거 확실히 알고 있어. 발로 하는 컨트롤. 이거 게임하는 사람들 많이 알아.
오.
게임하는 사람들. 이건 나이가 아니라 게임하는 사람들 다 아는 거라고.
아.
남자들은 게임 많이 하니까. 자, 잘하네.
자, 생각하시기엔 어느 게 정답 같으세요?
너무 자신감 넘치셔서.
이거 같은데? 내 거 같은데.
정답입니다.
<laughs>
아, 근데 10대 맞아?
자, 그러면 점수 매기고 갈.
발로에서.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10대, 20대 문제입니다. 복세 편살의 뜻을 쓰시고 통사 구조를 그리세요.
아, 너무 어려운데?
다 되셨나요?
네.
하나, 둘, 셋.
짠. 짠.
와! 자, 정답은? 자, 잘 보셨죠? 내려주시고. <laughs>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20대, 30대 문제입니다. 신멋의 뜻과 음운 현상에 대하여 쓰시오.
신 뭐요?
신멋.
신멋.
뜻이요?
네. 자, 하나, 둘, 셋.
심장 멋지다요?
그건 무슨 말이죠?
자.
심장 멋이다 아닌가? 똑같은 말 아니야, 지금.
나는 심장이 멋지다.
아, 뭐지? 저도 심장 멎는다.
심장
자, 정답은 뜻은 심장이 멎는다는 뜻입니다.
예.
대개 외모가 훤칠하거나 사람을 보거나 깜짝 놀랄 때 이를 경험할 때 쓰이는 말로 있고요. <laughs> 음절말 때문에 디귿으로 발음이 됩니다.
어? 이거 니은 아니야? 신멋?
신멋이요?
신멋.
와.
와.
오, 역시 30대.
한국어에 다시 보세요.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30대 문제입니다. 득템의 뜻을 쓰시고 조어법을 적어주세요.
둘, 셋. 답은 합성어입니다.
오.
자, 이제 이유를 설명할 건데요. 얻을 득자와 영어의 아이템을 합성한 말로 아이템을 얻었다는 의미입니다.
음.
뭐죠? 이 시큰둥한 반응.
아, 뭐.
<laughs>
게임에서 많이 나요, 게임에서.
너무 쉬웠네요,
네.
너무 쉽네요.
문제가. 아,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벌써?
오, 용. 40대, 50대 문제입니다. 사바사바의 뜻과 의성어인지 의태어인지 골라주세요. 자, 보여주세요.
짠.
와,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요.
네.
사바사바에는 뒷거래를 통하여 떳떳하지 못하고 은밀히 일을 조작하는 일을 속되게 이르는 말입니다.
음.
오, 그래서
음.
비슷하지 않나?
네. <laughs> 그래서 의태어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은 사람의 행동을 나타낼 때 쓰이기 때문입니다.
오.
일태, 일태.
그렇군.
네.
자, 이렇게 모든 문제가 끝났습니다.
벌써.
예. 오, 그렇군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각각 한 분씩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김하은 양부터.
네. 이렇게 세대별로 신조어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 신조어에서도 저희가 문법 시간, 전공 시간에 배운 음운 현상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지식을 많이 알고 갑니다.
어, 신조어 몇 많이 알고 있긴 했었는데 문법 현상에 대입해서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문법 현상에 대입해서 보니까 더 좀 재밌다 해야 되나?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재밌었어요.
아, 저희도요.
<laughs>
저는 하기 싫었어요. <laughs> 너무 하기 싫고, 너무 하기 싫고.
솔직하네. 너무 솔직해.
아, 근데 뭐 오늘 뭐 새로운 지식 알아가서 되게 좋았습니다. 네.
아, 혹시 다음 편도 있으면 또 만나요.
네.
안녕.
안녕.